관상학에서 간사하고 배신을 잘하는 사람의 관상을 면칠도라고 합니다. 면칠도는 얼굴이 가지고 있는 일곱 가지의 칼이란 뜻입니다. 면칠도 중 첫째는 반골이라고 해서 머리 뒤쪽에 뼈가 튀어나온 사람입니다. 둘째는 취순박이라고 해서 지나치게 얇은 입술을 가진 사람입니다. 셋째는 안신교사라고 해서 간사한 눈을 가진 사람입니다. 넷째는 점치후시라고 해서 뾰족한 입과 원숭이의 뺨을 가진 사람입니다. 다섯째는 항장앵추라고 해서 목이 길고 입이 새의 부리처럼 뾰족한 사람입니다. 여섯째는 사백안이라고 해서 검은 눈동자가 작아서 위아래 양옆으로 흰자위가 다 보이는 그런 눈입니다. 끝으로 일곱째 하치순이라고 해서 아랫입술이 튀어나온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을 때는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